이천십구 학년도 대학 수능이 삼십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입 전형이 다양해지면서 수험생들은 수시 면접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 하이원 포인트의 지역 가맹점 사용 금액이 크게 늘었지만 부정 사용이 많고 직영점 사용 비중이 높아 개선이 필요합니다. 농업용 면세유 판매 가격이 지역과 주유소마다 큰 차이가 나 고유가 시대 농민들의 부담이 커지고 도입 취지에 어긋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원도 특별검사에서 비위 사실이 드러난 조태룡 강원에프씨 대표에 대해 도의원들이 구단주인 강원도를 강하게 질타하며 책임을 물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이천십구 년 수능이 이제 삼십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입 전형이 다양해지며 수험생들은 수능 공부 외에도 수시 면접 준비 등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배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생님의 수학 문제풀이에 학생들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삼십 일 앞두고 고삼 학생들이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 막바지 공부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수능을 앞두고 실시하는 마지막 점검인 전국연합학력평가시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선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어, 효율적으로 쓰려고 아는 것에 좀 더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실전 모의고사로 어, 실전 감각을 키우려고.
수능 점수 위주로 선발하는 정시 모집이 줄어들고 학생부 종합 전형 등 수시 모집이 확대되며 학생들마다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의 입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썼던 자소서와 그리고 삼 년 동안 했던 활동들이 적혀져 있는 생기부를 계속 읽으면서 약 삼백여 개가 넘는 질문들을 미리 예상해서 그것에 대한 답변을 적어보면서.
수험생을 지도하는 선생님들도 다양한 입학 전형에 맞추어 학생들의 진로 교육에 나서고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한 학생들이라면 저희가 오후에 일과 이후 시간에 모의 면접을 통해서 학생들의 면접 준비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입 수학 능력시험은 십일월 십오일 목요일 전국 고사장에서 치러지며 성적은 십이월 오일 발표됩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네. 강원랜드 하이원 포인트, 이른바 콤프의 지역 가맹점 사용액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정 사용이 많고 강원랜드 직영점에서 사용 비율이 높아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국정감사에서 제기됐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랜드의 게임 실적에 따른 적립금인 하이원 포인트, 이른바 콤프 지역 가맹점입니다. 한 달에 삼백만 원까지 수수료가 없는 하이원 포인트로 매출을 올릴 수 있습니다.
카드 수수료도 없고 그리고 또 콤프 그 포인트가 있으니까 강원랜드 그 손님들이 일부러 여기 마을에 나, 내려오세요.
콤프 지역 가맹점은 정선과 태백, 영월, 삼척 등 폐광 지역에 모두 천오백 곳 넘게 가입돼 있습니다. 지역 가맹점에서 결제한 금액이 크게 늘어 이천팔 년 백억 원에서 지난해 삼백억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또 같은 기간 지역 가맹점 사용 비율도 구 점 구 퍼센트에서 이십삼 점 일 퍼센트로 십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뛰었습니다.
이 콤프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그 목적을 다할 수 있게 어, 업종 확대나 서비스의 확대 이런 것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국정감사에서 하이원 포인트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잇따라 제기됐습니다. 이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은 강원랜드 직영점에서 하이원 포인트 사용이 칠십오 퍼센트를 웃돈다며 온라인이나 모바일 사용을 늘리고 가맹점도 확대하는 방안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어기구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은 가맹점 상품값을 대신 결제하고 일정 금액을 현금으로 받는 콤프깡이 최근 삼 년간 이백오십사 건 적발됐다며 고도화된 인증 방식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농업용 면세유 판매 가격이 주유소마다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같은 지역 내에서도 리터당 수백 원씩 차이가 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막바지 벼베기가 한창인 농촌 들녘. 봄엔 모내기 하느라, 요즘엔 수확하느라, 겨울엔 추운 겨울을 나느라 면세유를 많이 쓰지만 가격에 대해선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내가 넣는 주유소와 그다음에 옆에 주유소의 가격을 비교해 보시거나 그런 적 있으세요?
네. 없습니다. 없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냥 면세유는 일단은 세금 빼면 다 똑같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농업 경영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도입한 면세유는 주유소별로 가격을 결정하고 있어 가격이 다 다릅니다. 이곳은 면세용 휘발유가 강릉에서 가장 싼 주유소입니다. 강릉 지역에서 면세용 휘발유가 가장 비싼 곳과 가장 싼 곳의 차이는 일 리터에 이백오십 원이나 납니다. 강릉 지역의 농업용 면세유 가격 차이는 휘발유가 리터당 이백오십 원으로 가장 크고 경유는 백칠십팔 원, 등유는 백사십삼 원입니다. 도내에서 가장 비싼 곳과 가장 싼 주유소의 일 리터당 가격 차는 휘발유가 삼백구 원, 경유는 삼백이십 원, 등유는 이백이십칠 원입니다. 또 지역별 평균 판매 가격도 휘발유는 리터당 최고 백구십구 원, 경유는 백육십오 원, 등유는 백 원씩 각각 차이가 났습니다.
주유소별로 면세유 가격이 최대 이 점 칠 배까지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것은 면세유 도입 취지에 명백히 어긋납니다. 정부 차원에서 면세유 판매 가격, 적정 수준의 마진율에 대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최근 기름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 가운데 농업용 면세유 판매 가격도 주유소와 지역마다 다르고 차이도 심해 농민들의 시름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강원도가 강원에프씨를 특별 검사한 결과 드러난 조태룡 대표의 비위 사실에 도의원들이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도의원들은 사태가 이 지경이 되도록 구단주인 강원도가 도대체 무엇을 했느냐며 책임론을 제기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에프씨 특별검사 결과 보고를 앞둔 강원도의회 사회문화위원회. 위원장이 방청석 퇴장을 요청하자 조태룡 강원에프씨 대표가 항변합니다.
어, 국장님께서 정확하게 그 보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강원도가 보고한 조 대표의 비위는 여섯 건 열한 개에 이릅니다. 광고료 절반을 사적으로 사용했다 뒤늦게 반납했습니다. 일 년에 사천팔백만 원의 업무 추진비 외에 예산 편성도 안 된 활동비 명목으로 이 년 동안 삼천칠백만 원을 썼습니다. 이사의 결의 없이 자신이 특별 채용한 부단장의 연봉을 이 년 만에 세 배나 올렸습니다. 자격을 갖추지도 않은 의사와 서면 계약도 없이 선수 심리 상담을 하면서 한 번에 이백만 원을 쓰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비위에 강원도의회는 질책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조 대표 개인 회사라도 이렇게 하지 않겠다며 강원도를 질책했습니다.
몇백억씩 들어가는 이 에프씨에는 그냥 던져만 놓고 관심도 없고 운영을 이렇게 해왔다는 것은 너무너무 강원도민들이 실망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이 정도 비위만으로도 징계가 불가피한데 방치하는 이유를 따졌습니다.
그럼 그동안 강원에프씨의 직원들이나 이사회나 집행부에서는 뭘 했는지 정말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강원도 의원들은 너나 할 것 없이 강원에프씨를 방만하게 운영한 조 대표의 해임을 촉구했습니다. 이번 사태와 관련해 강원에프씨를 제대로 관리 감독하지 못한 강원도의 책임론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태백시와 인접한 영월 상동의 중석광산 재개발 사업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광산 개발을 위한 수백억 원대 공사 자금이 확보된 것으로 알려져 지역에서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육칠십 년대 우리나라 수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던 영월 상동의 중석광산. 폐광 이후 이십 년 넘게 폐허로 방치돼 왔던 이곳에 최근 재개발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기존 건물에 대한 철거가 모두 끝났고 새로운 공장 건설에 대한 상세 설계가 진행 중입니다. 더욱이 재개발을 맡고 있는 업체가 팔백이십억 원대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확보했다고 캐나다 주식시장에 공시했습니다.
독일 정부가 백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상업은행에서 장기간 대출을 받게 된 것입니다. 프로젝트 자체를 담보로 자본 유치가 결정된 만큼 재개발 사업의 가치를 인정받은 셈이라는 분석입니다. 자금이 확보되면서 광업 부대시설, 선광공장, 수처리시설 같은 각종 공장시설의 착공이 잇따를 전망입니다.
본격적인 생산, 갱내에선 채광을 하는 거고 채광된 원석에서 텅스텐을 선광하는 선광공장의 가동은 이천이십 년 중반으로 보시면은.
지역의 반응은 어느 때보다 고무적입니다. 텅스텐의 국제가격 등락, 사업자 변경 등의 이유로 계속 미뤄진 광산 재개발이 이제야 가시적인 성과를 보일 수 있을 것이란 기대 때문입니다.
지역에 많이 고용 창출과 지역에 많은 인구 유입이 돼가지고 옛날처럼 활성화되게끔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광산 개발이 극심하게 침체된 폐광 지역 경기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
도시가스 주 배관을 연장한 뒤에도 가스 공급이 지연되는 곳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철규 국회의원은 강릉 주문진의 경우 수요처 확보 곤란을 이유로 지역 도시가스 업체가 공급을 삼 년 반 지연하는 등 주 배관 연장 이후에도 도시가스 공급이 늦어지는 지역이 가스공사의 계획 대비 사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선과 고성, 평창은 민원을 이유로 일 년가량 지연됐고 태백은 아직까지 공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강릉시가 내년에 서른여섯 개 민간 보조사업 예산 지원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강릉시는 최근 민간보조금 제로베이스 시민위원회에서 이백육십 개 사업 가운데 서른여섯 개 사업 사억 이천칠백만 원은 지원을 중단하고 쉰 개 사업은 축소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놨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도 예산안에 서른여섯 개 사업은 예산을 배정하지 않고 쉰 개 사업은 감액할 계획입니다. 강릉시는 절감된 예산을 일자리 창출과 인구 늘리기, 취약계층 지원에 쓸 계획이지만 보조금 지원이 중단된 단체나 주민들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동해고속도로 강릉나들목 부근에서 버스와 트럭이 부딪혀 열 명이 다쳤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쯤 강릉나들목 부근에서 속초에서 동해 방향으로 달리던 버스와 화물차가 추돌해 버스 운전자 마흔두 살 김모 씨 등 열 명이 가벼운 부상을 입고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운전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강원랜드 임직원 네 명 중 한 명은 친인척 관계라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조배숙 민주평화당 국회의원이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강원랜드 전체 직원 가운데 이십육 퍼센트인 구백오십일 명은 친인척 관계이며 부부 관계가 가장 많은 칠백구십팔 명으로 이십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조 의원은 친인척 비율이 너무 높아 전수조사 필요성을 제기했으며 강원랜드 측은 폐광지역 주민 우선 채용 방식과 지리적 문제로 사내 결혼이 많은 탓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김철수 속초시장이 북방항로 개설을 협의하기 위해 러시아와 중국을 방문합니다. 김철수 속초시장은 오는 이십이일부터 오박 육일의 일정으로 중국 훈춘과 러시아 자루비노를 방문해 북방항로 개설 방안을 논의하고 항만시설 여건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한편 강원도가 주도하고 중국 기업이 자본금을 투자해 설립한 갤럭시 크루즈는 올해 안에 속초항을 모항으로 일본과 러시아를 오가는 정기 항로 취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의 소방관들이 다른 시도로 빠져나갔지만 전입 소방관은 한 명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민기 국회의원에 따르면 지난해부터 지난 유월까지 강원도 소방관 열한 명이 공채나 경력직 채용을 통해 다른 시도로 옮겼지만 한 명도 전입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 의원은 소방 인력의 공백을 줄이기 위해 지자체 간 소방관 처우의 격차를 줄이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